마왕 쟁탈전이 시작되면 마계의 모든 연금은 마왕 쟁탈전에 참여한 마왕 후보생을 위해 사용된다나. 에이, 어쩐지 이번 달 나쁜 씨앗 악마 연금이 입금되지 않는다 했더니. 아, 왜 마음대로 시작해버린 거냐, 마왕 쟁탈전!
꼬마 주인님, 이 장난감 껍데기 버릴게요.
버리지 마.
이 플라스틱 인형도 버려요.
안 된다고 했다.
아, 걸작이네. 인간미 넘치는 집. 설마 본인이 인간이라고 생각하는 건 아니죠?
어, 그거 쓰레기 아니야, 이러네.
몰라, 야만인.
모르긴 뭘 모른다는 거야. 에휴, 이상한 소리나 하고.
아, 이제 후련하다. 아참, 상촉자 주인님을 위해 이 모나가 이런 걸 미리 준비했답니다. 짠!
건네받은 것은 조잡해 보이는 전단지. 마음대로 내 사인까지 적어놨다. 언제까지 믿기만 하실 겁니까? 이제 계약하셔야 합니다. 감당할 수 없는 욕망 완전 해결? 전단지? 이게 뭐야? 이런 허접한 걸로 뭘 하겠다고?
<laughs> 허접한지 아닌지는 직접 한번 따라와 보시고 말씀하세요.
생각보다 순순히 따라 나오셔서 다행이에요. 여차하면 최후의 수단을 쓰려고 했는데. <laughs>
최후의 수단이라고라? 뭔 짓을 하려고 했어?
비밀? 자, 첫 번째 계약자가 기다리고 있어요. 빨리 만나서 이야기를 나눠보죠.
글쎄, 나는 마왕 쟁탈전 같은 건... 왜 이렇게 힘이 센 거냐? 하, 별 수 없다. 쟁탈전에 참가하지 않으면 연금도 끊길 테고 내 편의점 알바비만으로는 살기 힘든 나라니까.
어디 보자. 얘기했던 대로라면 이쪽일 텐데. 아, 저기 있다.
하,
어머나, 왜 그런 표정일까, 드미테르?
에? 이상한 이름이다.
지금 이상한 생각했지. 이름이 이상하다 같은.
뜨끔.
무슨 생각하는지 빤히 다 보이네. 그 버릇 안 고치면 크게 손해볼걸.
싫으면 바꿀까? 방울이 어때?
마음을 열어요, 드미테르. 계약을 시작하죠.
동동이라던가.
어머, 던전이 열려있네. 차일드는 아직 있는 것 같은데.
와, 바닥이 끈끈해. 신발 다 버렸잖아. 여긴 또 뭐야?
여기는 영혼의 던전이에요. 말하자면 계약자의 마음속이죠. 주인님과 계약한 인간의 인생의 파노라마 같은 느낌이랄까요? 그나저나 계약이 꼬였나? 마음은 열려있는데 계약자가 없다? 조심하세요. 인간인 드미테르의 자아가 악마인 주인님을 무의식적으로 거부할 테니.
아, 귀찮아 죽겠네. 그렇게 피해 다녔는데 결국은 이렇게 되는구나.
얌전히 불어!
괴롭히는 거야, 왜?
시시해. 선배들은 왜?
부글부글. 좀 더 자극적인 일 없나?
도대체 뭐라는 거야? 전혀 대화가 안 되는데?
저게 바로 드미테리의 인생이자 욕망이에요. 당신을 여기까지 부르고 악마가 되게 한. 그러니 너그럽게 봐주세요. 주인으로서 차일드의 모든 걸 포용해야죠.
주인이라고 해도 말이야, 영 감이 안 잡힌다고. 기껏 왔더니 드미테르는 보이지도 않고.
곧 만날 테니 걱정 마세요. 아마도.
전부 이런 식으로 차일드를 만들어?
뭐가요?
던전 말이야. 항상 이렇게 귀찮게 해야 하는 거냐고.
어허, 주인 되는 악마가 돈이 없어서 어쩔 수가 없네요.
치, 또 돈이냐? 언제부터 악마가 돈을 따졌다고.
어머, 꼬마 주인님? 유사 이래로 악마가 돈을 따지지 않은 적은 없다고요? 얌전히 불어!
나도 원래 간호사가 되고 싶지는 않았어.
사람 도와주는 거 좋아했잖아. 어렸을 때 하던 소꿉놀이에서도.
이게 사람 도와주는 거야? 맨날 상담만 하는데.
이젠 자기들끼리 싸우네?
사람 안에는 여러 인격이 있거든요. 심심하진 않을 것.
하지만 자기끼리 싸우는 건 괴롭지 않을까? 맨날 마주치잖아.
주인님, 악마 맞아요?
어디 드러나 보자. 그 마왕 쟁탈전이란 거.
어머, 기뻐라. 그럼 계약자와 차일드가 뭔진 아시죠?
어, 계약자, 차일드?
아하, 이런, 여기서부터 모르는군요. 돌박이 꼬마 악마를 가르치는 기분이네요. 계약자는 주인님과 계약하고 그 대가로 소울을 제공하는 인간들이랍니다. 여기서 문제. 악마의 힘과 영혼이 합쳐지면?
정답! 차일드가 된다. <laughs> 맞지?
띵동! 어떤 방법을 써서든 강한 차일드를 많이 모으는 악마가 마왕이 된답니다. 끝!
문화 선생님, 그럼 기권은 어떻게 하나요?
자, 그만 꾸물거리고 어서 드미테르를 찾으러 가시죠.
얌전히 굴어!
왜 드미테르 던전은 문이 열려 있었어? 나랑 계약하기 전이었잖아.
확실한 건 아니지만 다른 악마랑도 계약한 것 같아요.
에이, 사기잖아. 그래도 되는 거야?
인간의 영혼은 굉장히 커다래서 특별히 문제될 건 없네요.
완전 마음대로구만. <clears throat> 그래서 그런가? 이상하게 느낌이 안 좋단 말이지. 에이, 빨리 나가자.
소란스러워서 와봤더니 이번엔 또 뭐야? 작작 좀 해. 왜 이렇게 귀찮게 구는 거야?
안녕, 드미테르. 예뻐졌네.
전에 그 여자 도대체 뭐야? 주인이니 뭐니 하는 것들. 시끄러워 죽겠다고.
그건 이미 설명한 걸로 기억하는데.
아, 그 꼬마의 힘을 받은 대가로 내가 저 녀석의 차일드가 되어야 한다고 했던가?
잘하네. 기특해라.
<laughs> 시시한 말만 하네. 좋아, 차일드가 되어주지. 단, 조건이 있어. 나를 한번 흥분시켜봐. <laughs> 이제 따분한 건 질색이거든. 이상하네요. 열심히 노력했는데. 안녕, 자기.
얌전히 굴어.
임시 요파입니다. 생각보다 좀 하네, 자기. 이쯤에서 접어줄까 싶기도 하지만 역시 그런 건 재미가 없잖아? 어어?
어, 도망갔네요. 생각보다 고집이 센 친구네.